안녕하세요, zeus photo입니다. 제가 오늘은 갤럭시 휴대폰 카메라에 엑스퍼트로우를 활용해서 별을 촬영하기 위해서 구미 금오산 금오지라는 곳에 나와 있습니다. 지금 시간은 오후 8시가 좀 넘었고요. 보통은 프로모드를 활용해서 별을 촬영하는데 별 전용 사진 촬영이 어떤 건지 기대가 굉장히 큽니다. 서론이 길었는데 바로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카메라 더보기 엑스퍼트로우로 놓고 왼쪽에 보면 별 모양의 천체 사진이 있습니다. 셔터 스피드하고 ISO는 변경을 못하네요. 혹시 ND 필터를 사용할 수 있을까 싶어서 열어봤는데 두 기능은 함께 사용을 못하네요. 네, ND 필터는 화면을 어둡게 만들어주는 필터인데 자세한 건 다음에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고요. 별 촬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천체 가이드는 별자리를 보여주는데요. 저는 사용을 하지 않을 거고요. 촬영 시간은 4분에서 10분까지 가능하고요. 일단 4분으로 촬영을 해보겠습니다. 이제 4분 기다리면 되는데요. 제가 하늘의 별을 좀 많이 이렇게 넓게 담고 싶어서 울트라 와이드로 촬영을 했습니다. 제 카메라 바로 위쪽에 조명이 있어서 되게 밝은데 그래도 그냥 한번 해봤거든요. 일단 좀 이따가 상황을 보시도록 하고요. 4분이 굉장히 기네요. 드디어 찍혔습니다. 일단 확인해 볼까? <laughs> 제가 혹시나 싶었는데 역시나 아이고 완전 하얗게 나왔네요. 어쩔 수 없죠 뭐. 다시 찍어야죠. 아유, 내 소중한 4분이 날라갔지만 다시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할게요. <laughs> 아이고, 제가 아는 분한테 오늘 별 사진 찍으러 간다 했더니 응원의 메시지가 왔네요. 응원에 힘입어서 다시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슈퍼망원으로 준비했고요. 이제 또 4분을 기다려야 되는데 드디어 찍혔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오, 괜찮은데요? 그죠? 제가 그냥 이렇게 하늘에 눈으로 봤을 때는 별이 한 10개 정도밖에 안 보이는데 와, 별이 엄청 많았네요. 인공위성도 있겠지만 전 뭐 잘 모르니까 인공위성은 넘어가도록 하고요. 자, 이렇게 촬영을 해봤는데 일단은 지금보다 조금 더 어두운 곳으로 이동해서 다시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할게요. 자리 이동이 끝났습니다. 다시 한번 촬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4분이란 시간이 와, 굉장히 길다라는 걸 다시 한번 느끼고 있어요. 춥고 막 사진은 사실 30분의 1초도 되게 긴 시간이라고 하는데 말로만 했지 실제로는 조금 가끔 깜빡깜빡 하는데 이번 사진은 조명도 없고 그래도 좀 어두운 곳이고 이쪽 나무 위쪽에 조명이 있어서 조금 애매하긴 하지만 그래도 하늘 표현은 그대로 잘 된 것 같아요. 저쪽에 달 주변 쪽을 보니까 조명이나 이런 밝은 게 거의 없어요. 그래서 일단 달 쪽으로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할게요. 와, 달 주변에 별이 이렇게 많았나요? 달 주변으로 촬영을 해봤는데 망원으로 다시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할게요. 망원으로 촬영하니까 좀 파란 빛이 강하게 나오네요. 자, 이게 표준으로 촬영한 거고 이게 망원으로 촬영한 건데요. 자, 어떤 게 더 좋다는 여러분의 판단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. 야경 별 촬영할 때 삼각대 필수인 건 아시죠? 네, 제가 오늘 8시쯤 촬영을 나와서 현재 9시 40분 정도 됐는데요.
너무 추워갖고 진짜 더 이상은 사진을 촬영할 수가 없어요. 다음에 다시 한번 또 나오도록 하고요. 오늘은 이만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참 근데 별 사진 찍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죠? 여러분도 지금 빨리 도전해보세요. 화이팅!